아이스크림이 블랙이에요?
응.
우와, 블랙. 검은 아이스크림은 무슨 맛일까?
응.
진한 다크 초콜릿 맛인가?
응.
다크 초콜릿 맛이구나. 우와, 근데 아이스크림이 두 개가 있네? 한 개, 두 개. 근데 어떤 게 더 작아?
어.
그게 더 작아? 작은 거에 표시 좀 해줘봐. 수연이가. 우와, 브라운으로 해줄 거예요? 여기 브라운. 큰 거에는, 큰 아이스크림에는 블랙 칠할 거야?
응.
우와, 우리
옆에는 이거 줄 거야.
작은 아이스크림에서는 브라운을 칠해줄 거예요? 우와, 브라운도 다 그 초콜릿이야?
응.
초콜릿 맛을 좋아하는 우리 공주님 잘한다. 우와, 토끼가 깡총깡총 몇 마리 있어요?
초콜릿?
응.
검은색도 초콜릿 초콜릿.
검은색 초콜릿 큰 토끼에다가 칠할 거야? 작은 토끼에다가 칠할 거야? 응? 냠냠 먹인 거야?
네.
초콜릿이라고 작은 토끼야 초콜릿 먹고 키 커라 한 거야?
예.
우리 수연이 착하다. 큰 토끼는?
줄 거야.
큰 토끼도 줄 거야? 얌얌냠, 다크 초콜릿 맛있니? 맛있대?
응.
큰 호랑이는?
먹어줘.
큰 호랑이 얌얌해라. 큰 호랑이 한번 줘볼까?
응.
이번에는 브라운 초콜릿 줘볼까요?
응.
큰 호랑이야 먹어라. 얌얌냠. 근데 작은 호랑이도 배고프대요. 작은 호랑이야 먹어라. 줄 거야? 작은 호랑이.
응.
밑에 작은 호랑이. 혹시 고양이처럼 생겼어?
네.
<laughs> 호랑이였어. 안녕.
입이 뭐야? 입이 뭐야?
이게 뭐야?
얘도 뭐.
너도 먹어라, 작은 토끼야. 냠냠냠냠냠냠냠냠. 헉! 친구는 누구야? 우리 수연이 친구야?
응.
수연이 친구야?
응.
수연이 친구 뭐해?
응.
머리 예쁘게 땄네.
네.
친구.
얘도 초콜릿 줄 거야.
친구도 초콜릿 줄 거야?
네.
어떤 초콜릿 줄 거예요?
나는 이거.
블랙?